아, 늦겠다. 얼른 준비하고 나가야지. 아. 어? 시계 어디 갔어? 어? 어, 시계 어디 간 거야? 야, 너 내 시계 못 봤냐?
아, 뭔 시계?
이번에 산 내 시계 못 봤냐고.
아, 그 검정시계?
어.
못 봤다고.
아, 저거 뭔가 수상한데? 네가 가져갔지?
아, 내가 안 가져갔다고. 왜 사람을 의심하냐고.
네가 그 시계 엄청 갖고 싶어 했잖아. 그래서 나 몰래 가져간 거 아니냐고.
아, 진짜 나 아니라고.
야, 어차피 나 지금 약속해서 나가야 되니까 갔다 올 때까지 내 방에 시계 갖다 놔라.
아, 뭔 소리냐고.
네가 진짜 안 가져갔어?
어.
너 내 눈 똑바로 봐봐.
자.
가져갔네.
뭐, 뭐, 뭐?
네 눈이 딱 시계 훔쳐간 눈이야.
아니, 시계 훔쳐간 눈이 어떤 눈이냐고.
좋은 말 할 때 갖다 놔라.
아,
아, 아 시계. 이거 시계를 아직도 안 갖다 놨네. 아, 진짜. 야, 너 내가 시계 갖다 놓으라고 했지?
아니, 뭘 자꾸 갖다 놓으라고 하냐고. 내가 안 가져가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.
너 진짜 맞는다.
아, 때리라고. 때리면 엄마한테 다 이럴 거니까, 아, 때려보라고.
아우, 진짜. 야, 너 지금이라도 시계 꺼내면 바로 테니까 빨리 꺼내놔.
아, 형 진짜 왜 그러냐고. 내가 진짜 안 가져갔다고.
아우, 진짜. 아, 분명히 제가 가져간 것 같은데 계속 발뺌하네. 아, 아무래도 수상해. 내가 그 시계를 숨기는 장면을 딱 포착해서 그 안 좋은 버릇을 확실하게 고쳐줘야겠어. 어? 야!
아, 뭐냐고.
너 방금 서랍에 숨긴 거 뭐냐?
아, 뭐가?
내 시계 숨긴 거지?
아, 뭔 시계냐고. 아니라고.
좋은 말 할 때 빨리 내놔.
시계 아니라고.
아우, 진짜.
아, 보지 말라고!
나 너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 우리 사귀자?
아, 진짜 그걸 왜 읽냐고!
너 이거 숨긴 거였어?
아, 원래 다시 넣어놓으라고!
아, 그럼 내 시계는?
내가 시계 가져갔다는 증거 있냐고!
그럼 네가 안 가져갔다는 증거는 있냐?
아니, 그런 증거가 어딨냐고!
너 네 앞머리에 숨겨놓은 거 아니야?
여기에 시계를 어떻게 숨기냐고!
아, 진짜 내 시계 어딨어?
아, 모른다고! 빨리 내 방에서 나가라고!
아, 아무래도 의심스럽단 말이야. 분명히 쟤가 가져갔을 거야. 어? 야!
으,
너 그거 뭐냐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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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?
거기 소파 뒤에 숨긴 거 뭐냐고!
아, 아무것도 아니라고!
아, 이게 내가 봤는데도 아니래.
아니라고!
그럼 뭔데?
형은 알 필요 없다고!
아, 그래? 그러면 엄마 부를까? 네가 뭐 숨기고 있다고?
시험 지라고!
시험지?
이번에 시험 완전 못 봐서 엄마 몰래 숨기고 있었던 거라고!
아, 시계 아니었네. 아.
아, 진짜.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고!
알았어. 얘기 안 할게. 그러니까 내 시계 내놔라.
아, 형시계 내가 안 갖고 갔다고! 으이.
아, 그럼 내 시계 어디 간 거야? 아, 분명히 쟤가 가져간 것 같은데. 갑자기 시계가 없어질 리가 없잖아. 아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